친구들 안녕, 돌려쪼니의 쪼니에요. 오늘은 princess 메이크업 스노우볼 게임을 가져와봤어요. 시작해볼게요. 자, 일단 공주를 고를 거예요. 첫 번째 공주를 골라볼게요. 어, 일단 처음에는 메이크업을 먼저 해볼게요. 자, 얼굴에 뭐가 많이 묻었어요. 일단 이거를 지워줘 봐야겠어요. 이렇게 발라서 여기에 바르고 얼굴을 문질러 줄게요. 쫙쫙 문질러 주고요. 거품을 많이 많이 내줄게요. 그 다음에는 샤워기로 씻어주면은 얼굴이 깨끗해졌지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눈썹 모양을 고를 거예요. 이렇게 골라서 나도, 나머지 눈썹을 다듬어 줄게요. 그 다음에 색깔도 칠할 수가 있네요. 보라색으로 해볼게요. 이렇게 꼼꼼하게 채워주고, 오케이. 어, 이렇게 장식도 붙일 수가 있어요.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아이섀도우를 이렇게 칠해줘 볼게요. 여러가지 색깔이 있는데 속눈썹도 붙여보고요. 으쌰, 이런 걸로 해볼까요? 그 다음에 눈동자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음, 파란색으로 해볼까? 오케이. 다 했습니다. 어, 이거는 이마에 장식도 붙일 수가 있네요. 볼터치도 해줄 수가 있어요. 입술도 칠해줄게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머리를 다듬어 볼 건가 봐요. 여기에 벌레들이랑 쓰레기들을 치워줄게요. 자, 먼지를 털어주고요. 다 털었으면은, 어, 여기 벌레들도 잡아줘야겠지요. 벌레, 자, 절로 가버려. 어, 계속 튀어나오네, 벌레들이요. 야야야야, 나오지마. 야, 다 잡았다. 아니네, 여기도 있다. 오케이. 이번에는 샴푸를 뿌려서 한번 감아줄 건가 봐요. 거품을 내주고요.
구석구석 거품 내주고 샤워기로 씻어줄게요. 다 했으면 드라이기로 말려줄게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양쪽으로 다 했으면 나머지는 가위로 어, 머리도 자를 수가 있네요. 좀 다듬어주고 어, 이렇게 하면 머리가 길어질 수 있구나. 와, 긴 머리도 이쁘게 되네요. 오케이. 어, 이거는 자를 수 있네. 이렇게 한 이 정도 잘라볼까요? 잘랐고 빗질도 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오, 이렇게 하면은 머리가 꼬불꼬불 머리로 변해요. 이거는 머리를 필 수 있고요. 어, 이 정도 머리가 꼬이는 게 더 이쁜 것 같다. 이건 너무 꼬여있지요? 이 정도 꼬아볼까요? 그 다음에 우와, 이렇게 하면은 레게 머리가 되네요. 음, 이것도 해볼까? 다운 머리가 될 수 있어요. 이쁘다. 그 다음에 스프레이로 머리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우와, 초록 색깔 머리, 파란 색깔 머리. 아까 머리가 너무 짧으니까 길게 해줄게요. 길게 길게 바꿔줄게요. 오케이. 자, 파란색으로 했고 머리도 핀을 꼽아줄게요. 안경도 써보고요. 음? 반짝이도 뿌릴 수가 있네. 이렇게요. 반짝반짝 다 뿌렸으면 완성! 와, 머리 꾸미기가 끝났어요. 다음에는 옷을 입혀볼 거예요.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팔십삼이면은 팔십삼 눌러주고 사이즈 육십이면 육십도 눌러줄게요. 그 다음에 바지도 재볼게요. 칠십일 적어주고 음, 옷을 한번 입어볼까요? 옷이 이쁜 것들이 많이 있네요. 친구들은 어떤 것들이 마음에 드나요? 파란색이, 파란색 드레스도 있어요. 우와, 핑크색, 하늘색, 여러 가지가 많이 있네요.
음, 따로따로 옷을 입을 수도 있네요. 이렇게. 오, 이렇게 할 수도 있구나. 치마도 고를 수가 있겠지? 어, 이런 식으로 치마도 따로 입을 수가 있어요. 음, 치마는 이걸 입혀볼게요. 그 다음에 머리띠도 왕관으로도 바꿀 수가 있고요. 귀걸이도 할 수가 있네요. 근데 왕관 이거 말고 머리띠로 하자. 목에도 장식을 두를 수가 있네요. 오케이. 음? 꽃들을 맞게 꼽아줄 거예요. 어, 어디였는지 까먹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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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닌가? 오케이. 꽃다발도 만들었어요. 자, 다음에는 왕자님들을 꾸며볼 거예요. 이렇게 세 명의 왕자님이 있는데 가운데로 골라볼게요. 어, 왕자님도 이제 얼굴을 예쁘게 만들어줘야겠죠? 수염도 깎아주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드름도 아니구나, 먼지를 닦아주고, 먼지 닦아주고요. 오케이. 여드름에 약도 발라줄게요. 오케이. 얼굴이 깔끔해졌어요. 어, 알로에 넣고, 오이 넣고, 아, 장미 넣고, 해서 이걸 넣어줄게요. 이게 뭐 만드는 걸까요? 이거 세 개를 섞, 아, 이것도 섞어야 되는구나. 이것도 섞어서 저어주면은, 와, 무지개 색깔인데요. 이걸로 어디를 마스크를 하려는 건가? 음, 어, 얼굴에 이렇게 발라주네요. 마스크팩인가봐요. 쉬, 이렇게 습기도 촉촉하게 스며들 수 있게 해줄게요. 다 된 것 같아요. 다음에는 어, 목욕도 할 건가 봐요. 물을 틀어줄게요.
다음에는 모자도 씌워주고요. 꽃다발도.
우와.
우와, 목욕하는데 꽃도 뿌려주고. 어, 이거 와인인가? 와인도 한 잔 드릴게요. 오, 뿌리는구나. 어, 이것도 목욕할 때 넣어줄까요? 여기다가. 여기? 어디다 주는 거지? 야. 아, 이거를, 아, 거품 내주는 거구나. 오케이.
우와.
<laughs> 왕자님이 되게 좋아하네요. 자, 말끔하게 옷을 입혀보았어요. 친구들, 오늘은 옷 입히기 게임을 해봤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에서 만나요. 안녕!